하, 할 일도 없는데 나랑 게임 한 판 안 할래?
은하의 미의 노래가 끝없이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제 공연을 많이 응원해주세요. 와, 정말 예쁜 보석이네요. 근데 이렇게 아름다운 선물을 왜 낯선 자에게 주시는 거죠?
전 좋은 꿈에 어려운 사람이 있는 걸 볼 수가 없거든요.
정말 상냥하시네요. 그럼 사양 않고 받을게요. 감사해요, 처음 뵙는 선생님. 기회가 된다면 언제든 제 노래를 들으러 와주세요.
그럴게요. 참, 뭐 하나만 물어도 될까요? 혹시 죽음에 관한 일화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죽음이요? 왠지 공포가 느껴지는 단어네요. 좋은 꿈과 전혀 어울리지 않아요.
실은 제가 신문사 기자인데 페나코니 괴담을 모으고 있거든요. 아시다시피 원래 괴담이란 게 끔찍할수록 주목받기 마련이잖아요. 어쩌면 당신이 제게 도움이 될지도 몰라요.
단순한 소문도 괜찮다면 죽음과 연관된 건 아니지만 현실 속 호텔에서 잠든 손님이 깨어나지 못하는 일이 벌어진 적이 있대요. 원인 불명의 혼수 상태였는데 다행히 의식은 되찾았다고 했어요. 어쨌든 가족이 손님들을 보호해주고 있잖아요.
감사해요. 이 정도면 됐어요. 시페의 가오가 함께하기를. 잠에서 깨어나지 못했다고? 정신이 꿈속에서 죽었을 때 현실의 육체에 일어날 법한 반응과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 의식을 되찾았다는 말만 없다면 좋았을 텐데. 아, 머릿속에 뭔가 있는 것 같아. 화합의 영향이 시작된 걸까?
음, 세상이 어수선해지니 인간성도 바닥으로 떨어지는구나.
자네, 아, 그런 거였군. 틀림없이 깜짝 카메라를 찍고 있겠지. 저 건물 위층에 카메라를 설치한 후 자네의 선행을 촬영하는 거지. 내 말이 틀렸나? 하여간 젊은이들은 온종일 허튼 생각만 한다니까. 그러면 안 되지. 진정한 연극은 마음에서 우러나야 찍을 수 있다네.
재밌는 연극이 곧 시작될 거예요, 어르신. 그런데 그 전에 한 가지 여쭙고 싶은 게 있어요. 이 꿈에서 어디로 가야 죽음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젊은이가 또 나타났군. 충고 하나 하지. 자네의 생각이 비범하다고 생각하지는 말게. 죽음? 그건 뻔한 소재가 된 지 오래지. 심지어 난 닥터 에드워드에게 그걸 산 적이 있네. 글쎄, 익명의 기부품이라고 하는데 설명만 번지르르 할 뿐 정말이지 최악이더군. 효과가 영 말이 아니었어. 처음에는 온몸에 눈이 달린 괴물이 내 배에 칼을 꽂았고 그 다음엔 고층 건물과 불빛이 흐릿하게 보였지. 그리고는 세상이 빙빙 도는 느낌만 들었네. 너무 어지러워서 하마터면 속을 게울 뻔했지.
그게 다인가요?
그럼 또 뭐가 있겠나? 페나코니 영화 산업에 큰 기대를 걸지 말라고. 그들은 이런 걸 아방가르드 예술이라 칭하더군. 우습지 않나?
그렇긴 하네요. 더는 방해하지 않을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온몸에 눈이 달린 괴물. 이 설명은 그 기억의 영역의 밈과 흡사하지만 고층 건물과 불빛은 죽음과 관련이 없을 텐데. 아마 유언비어를 짜집기 해서 만든 꿈방울이겠지. 머릿속의 목소리가 버거울 정도로 가까워지고 있어.
술에 취하면 근심이 사라지고 꿈이 없으면 걱정도 가라앉네. <laughs> 아무래도 난 시인이 될 몸이야. 네? 이걸 제게 준다고요? 이런 곳에서도 친절맨이 되고픈 사람이 있다니. 아니면 저를 동정하는 건가요? 뭐 상관없어요. 솔글래드만 있다면 충분해요. 이게 꿈세계의 진리 아닌가요? <laughs>
솔글래드를 적게 마시는 게 건강에 좋을 거예요, 친구.
아, <laughs> 그렇긴 하지만 그 전에 솔글래드의 악마를 만나보고 싶거든요.
솔글래드의 악마에 대해 이야기해 줄 수 있나요?
<laughs> 물론이죠. <clears throat> 그건 바로 목이 아주 거대한 해마예요. 듣자하니 주정뱅이 중에서도 특히 만취해서 길에 쓰러져 있는 머저리 앞에 잘 나타난대요. 와, 정말 흥미롭죠?
음, 흥미롭긴 하네요. 감사해요. 가족의 일원이 되려면 누구든 이런 벌을 받아야 하는 걸까? 진짜 이제는 내 머리를 증거로 내버리고 싶을 지경이군.
꿈에선 당도 백 퍼센트로 마셔야지.
아, 조심해요, 친구. 위험한 일이 생기면 언제든 사냥개가 도와드릴게요. 음, 안색이 안 좋아 보이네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호텔에 연락해 강제로 깨워달라고 전해드리죠.
괜찮아요. 아직 해야 할 일이 있거든요. 그래도 감사해요.
네, 무리하지 말고 필요하다면 언제든 저희 사냥개 가문을 찾아주세요.
아, 마침 도움이 필요한 참이었는데 혹시 페나코니 최고의 사냥개로서 최근 밀입국자와 대화해본 적이 있나요?
밀입국자? 페나코니에 밀입국자가 있을 리가요. 여태껏 그런 일은 없었어요.
음, 그렇군요. 하시는 모든 일 잘 되시길 바래요. 가족은 역시 컴퍼니에 아무것도 털어놓지 않을 작정이고. 하, 괜한 소리만 했어.
이번엔 꼭 뽑고 말겠어. 저랑 대화하고 싶으세요? 좋아요. 하지만 민감한 주제는 사절입니다. 부자일수록 꿈에서 더 사치를 부리긴 하지만 이렇게 남에게 먼저 돈을 건네는 건 처음 보네요. 당신도 황금옷을 나눠주는 왕자가 되어 불길 속에서 납으로 된 심장을 녹이고 싶은 건가요?
<laughs> 너무 띄워주는 거 아니야? 왕자는 무슨. 난 그저 이 보석으로 이야기 보따리를 열고 싶을 뿐이야. 혹시 기자 생활을 하면서 죽음과 접점이 있었던 적이 있어?
아, 호기심 많으신 분이 또 오셨네요. 말도 마세요. 제가 입사할 때 제일 취재하고 싶었던 소재인데 국장님 때문에 마음을 접었죠.
그 국장님이 뭐라고 설득했는데?
별거 없어요. 이렇게 근거 없는 도시전설을 보도하면 삼류신문사처럼 보일 뿐이다라고 하셨죠. 생각해보니 맞는 말이더라고요. 생일날 소원을 빌고 촛불을 보는데 악몽의 유령이 찾아왔다는 이야기는 아무래도 전문성이 떨어지잖아요.
<laughs> 정말 기이한 이야기네. 어쨌든 알려줘서 고마워.
이번엔
아, 나한테 볼 일이 있는 거야? 미안, 내 뒤쪽에 뭔가를 보는 줄 알았어. 이건 날 위한 선물? 확실한 거야?
작은 성의지만 받아줘.
이게 꿈이야, 생시야? 다른 사람이 선물을 주다니! 그것도 우리 부모님이 아닌 나한테. 정말 고마워! 복 받을 거야!
진정해, 친구. 한 가지 묻고 싶은 게 있어.
아, 그럼 그렇지. 뭐가 궁금한데? 우리 아버지? 아니면 어머니?
음, 둘 다 아니야. 혹시 꿈 세계에서 죽음에 관해 들어본 적이 있어?
아, 우리 아버지와 똑같은 소리를 하는군. 아버지는 꿈속이라 해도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니 방심하지 말라고 하셨어. 지능 기계인 아버지의 꿈 여정 방식은 유기 생명체와 완전히 달라. 정말 위험이 생겼을 때 꿈세계에서 날 지켜줄 방법이 없지. 이런 부분마저 아버지를 따라갈 수 없다니. <laughs> 정말 아이러니해.
친구, 긍정적으로 생각해. 금은 언젠간 빛나기 마련이니. 솔글래드의 악마, 꿈속의 위험, 악몽의 유령. 가족이 약속한 좋은 꿈속에서 죽음이 흥미로운 주제란 건 분명해. 근거 없는 소문이긴 하지만 나름 쓸만한 단서도 있었지. 벌써 주머니가 거의 비어가네. 마지막 행운아가 내게 깜짝 선물을 안겨줄 수 있을지 확인해보자고.
내가 전에 너희 치가냐 사람은 매노란이 더 어울릴 것 같다고 했던 거 기억나? 하여간 수상쩍다니까. 여기저기 킁킁대며 싸돌아다니는 꼴이라니. 죽음의 피비린내가 그렇게 좋아, 공작새?
치, 너였군, 가면의 우인. 로빈 씨가 죽은 후 텔레비전에 나타난 대역이 너라는 걸 진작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가족에게 당했다며? 으휴, 내가 직접적인 힌트까지 줬건만. 벙어리랑 친구를 맺으라. 봐, 이렇게 간단한 걸. 결국에 일을 망친 건 둘째치고 괜히 너까지 휘말리게 됐잖아. 벙어리와 친구를 맺으랬더니 네가 벙어리가 되면 어떡해? 하여간 호의를 몰라준다니까.
무슨 뜻이야?
그건 네가 더 잘할 텐데. 노래할 수 없는 새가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본 게 누구더라? 바로 너잖아, 공작새.
그게 아니라 벙어리가 무슨 뜻이지?
알면서 묻기는. 너도 곧 그녀처럼 영원히 말을 못하게 된다는 소리지. 근데 어쩌면 잘된 일일지도 몰라. 왜냐면...
내가 곧 진실에 닿게 될 테니까. 그렇지?
뭐?
우인, 내가 왜 이런 낡은 주머니를 들고 거리를 돌아다니며 싸구려 보석을 나눠준 줄 알아? 너한테 보여주기 위해서였어. 내 처지가 곤란할수록 널 유인해낼 수 있을 테니까. 널 한참이나 기다렸다고. 내 노력을 봐서라도 대답해주면 안 될까?
내가 왜 도와야 하는데?
페나코니를 난장판으로 만들고 싶다며 내가 이뤄줄게. 대신 그 전에 확인할 게 있어. 그때 나보고 찾아가라던 벙어리가 정말 로빈 씨 맞아?
음... 만약 아니라면?
고마워. 그 말이 반갑기는 처음이네.
제법이네. 내가 널 과소평가했나 봐. 그런데 안다고 해서 어쩔 건데? 뭐, 알려줄게. 사실 벙어리라는 기준에 부합하는 인물은 두 명이었어. 하지만 로빈은 죽었고 다른 한 명은 페나코니에 있긴 하지만 네가 다시는 찾을 수 없을 거야.
우인, 이제야 확신할 수 있겠어. 내가 처음부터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걸. 어긋난 적 없이 말이야. 지금 나한테 부족한 건 두 가지야. 진실 뒤에 숨겨진 의미, 그리고 그걸 밝혀낼 방법이지.
<laughs> 아, 행복해. 내가 제일 좋아하는 허풍 타임이잖아. 결국 아무것도 모른다는 소리 아니야?
아니지. 난 여러 가지 단서로 그것이 존재한다는 걸 알아냈어. 그거면 충분해. 두 가지 문제에 대한 답은 시스템 시간으로 열일곱, 아니, 열여섯 시간 안에 찾아낼 수 있어.
정말 시스템 시간으로 열여섯 시간이면 충분해? 그럼 내가 불을 더 지펴줄게. 자, 받아. 내 소중한 상호 확증 파괴 버튼이야. 내게도 똑같은 버튼이 있지. 우리 둘 중 누군가 이걸 누르는 순간 상대방은 바로 페나코니와 함께 폭발하게 돼. 페나코니를 장악하는 게 컴퍼니에 정말 절실한 일이라면 판을 뒤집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은데. 다시 시작하면 그만이니까. 컴퍼니의 특기잖아. 안 그래? 더 이상 길이 안 보인다면 그걸 누르도록 해. 물론 나한테 연락해도 돼. 호스피스인 셈 치라고.
그렇게 위험하다고? 아무래도 가족이 네 말을 믿지 않았나 봐. 그렇지 않고서야 이걸 가지고 들어올 수 없었을 텐데.
나한테 이 정도 능력이 있다는 것만 알면 돼.
네 제안은 거절할게. 네 그 장난감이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누가 알겠어? 아, 덧붙이자면 나도 네가 말한 또 다른 벙어리를 찾아갈 생각 없어. 그 사람이 아직 페나코니에 있다는 건 듣던 중 반가운 소리지만 말이야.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할게. 난 가족을 와해시키기 위한 엄청난 공연을 준비하겠어. 클라이맥스에 다다라서 높은 벽이 무너지고 사람들이 깨어나면 말 없는 자도 다시 입을 열게 되겠지. 그 순간이 되면 버튼을 누르고 폭죽을 터뜨려서 날 즐겁게 해줘. 그럼 또 보자고, 우인.
<laughs> 이런 상황에서도 끝까지 허세를 부리네. 뭐, 그렇게 해주지. 그러니까 절대 날 실망시키지 말라고.
돌아왔군, 삼십오 호. 어때? 호신부족은 마음에 드나?
일련 번호도 호신 부족이라고 할 수가 있나?
닥치라고, 치가냐이 하이에나 녀석. 어디서 허락 없이 입을 나불거려.
그 검은 양복 무리가 쉬쉬하는 탓에 네가 무슨 수로 그 대학살에서 살아남았는지 모르겠단 말이지. 난 네가 행운아라고 생각해 널 샀다. 앞으로 너와 네 운은 전부 내 자산이지. 알아듣겠나? 첫 번째 명령을 내리지. 아주 간단할 거야. 나는 널 제외하고도 서른, 아니 서른네 명의 노예를 사들였다. 그들과 이틀간 게임을 펼치고 살아남아 네 가치를 증명해내라.
미쳤군.
<laughs> 물건을 테스트해보는 것뿐이지.
돈 낭비라는 생각 안 들어?
내겐 차고 넘치는 게 돈이다, 이 금빛 털뭉치야. 너처럼 버릇없는 내숭이는 이 은하계 노예시장에 널렸어. 하지만 너에겐 반반한 얼굴이 있지. 그래서 많은 손님이 허약하고 말라빠진 너에게 돈을 건 거다. 이만 가봐. 이 주인님을 실망시키지 말라고.
얼마나 썼지?
뭐?
내 가격 말이야. 날 사려고 얼마를 썼어?
허, 그게 궁금한가? 알려주지. 정확히 육십 탄바에 샀네.
너와 내기를 하지. 육십의 절반인 삼십 탄바. 내가 살아 돌아오면 그 돈을 내게 줘. 내기할 수 있겠어?
<laughs> 나와 내기를 하겠다는 거냐? 싹수가 제법이군. 하지만 그렇게는 안 되지. 어이, 네가 노예라는 걸 명심해. 너에겐 협상의 여지가 전혀 없다고. 넌 다른 사람의 손아귀에 잡혀 버려질 수 있는 칩일 뿐이지. 주인을 위해 더 많은 칩을 따오지 못하겠다면 돌아올 생각은 하지도 마. 뭐 아니면 도다. 절대 날 망신시키지 말라고, 행운아.